오늘의 제목은 뭔지 아십니까?
뭔데요?
컴투스의 국밥같이 든든한 아이피 엠엠오알피지로 나왔습니다. 신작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 컴투스가 좋아하겠죠?
이번에 신경 많이 쓰고 나왔다고 들은 것 같아요. 공을 되게 많이 들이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첫날은 일부러 정보를 안 찾아보고 오기 때문에 내용은 거의 모릅니다. 이 게임은 소환사 세 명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스타트를 한대요. 근데 나중 가면은 다른 직업들도 다 키워야 된대요. 다른 거 키울 때 뽑아놓은 소환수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쪽 계정에도 적용이 돼서 편하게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되게다.
이 메인 캐릭터 소환사들이랑 같이 이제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예를 들어 내가 탱커로 할 거면은 소환수들을 탱커 말고 이제 다른 애들로 세팅하고 진행을 하는 방식이죠.
음.
이런 게임 할 때는 자기 본캐는, 네, 제가 뭐 역캐라서 이걸 하는 건 아니고
저 말곤 누가 있죠?
왜요?
게임 스타일상 딜러로 처음에 시작하는 게 유리하다. 소환수인 경우에는 속성을 정해져서 나오지만 내 본캐는 속성을 바꿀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그렇겠죠?
미리 뒷게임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딜러가 낫다.
이상 역해라서 하는 실장님의 변명이었습니다.
<laughs>
칠백구십칠 년 갈라곤과의 전쟁에서 이긴 라일 왕국은 그들이 사용한 고대 유물들을 봉인하였다. 그로부터 십팔 년 후 네오 갈라곤이 나타나 봉인된 유물을 노리기 시작했다. 나쁜 애들이 유물을 이용해서 봉인을 풀려고 한다. 자, 일단 기본 느낌 보겠습니다. 움직임이 되게 스무스하네요. 아, 그리고 그 패드도 지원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그 서머너즈 워 천공의 아레나 있잖아요.
어. 음.
그거랑은 그래픽이 완전 달라졌네요.
요번에 쓰리디 소환수들 모델링은 확실히 엄청 귀엽게 잘 뽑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천공의 아레나 했잖아요.
네.
디폴트 룩들이 워낙 옛날 나온 게임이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측면이 많잖아요.
그쵸, 그쵸. 네, 룩 보고 하는 게임은 아니죠. 아, 죄송합니다.
어.
지금 천공의 아레나 하시는, 아, 솔직히 룩 보고 하는 게임은 아니지, 솔직히.
<laughs> 아니, 아 왜? 아, 지금 비난하시는 거예요? 게임? 어?
이건 제 개인의 입장이고 중년게이머 김실장 채널이랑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있나? 우리가? 벌써?
뭐 디폴트로 주는 게 있겠죠.
아,
페어리 처음에 공짜로 주는 친구.
있네요.
야, 페어리 <laughs> 황골 탈퇴했네.
이름이 없는 집.
그래서 서머너즈 워 오래 하신 분들은 소환수들이 여기서 어떻게 구현됐는지가 궁금할 것 같아. 특별한 스크롤을 주겠대. 아, 이건 또 디폴트겠지?
아, 귀여운데요?
<laughs> 잡몹 아닌가?
원래?
내가 모르겠는 애인 거 보면 안 쓰는 애 같은데?
보스인 것 같네요. 정체불명의 거신상.
네.
근데 피가 안 까지는데요? 무적 상태를 해제해야 처치할 수 있다. 메인 소환수를 고르로 교체해보래요. 고르가 뭘 해주나? 아, 어깨빵을 쳐가지고 무적 상태를 해체를 해준다. 어깨빵 치네 진짜.
<laughs> 야!
<laughs> 아, 진짜 어깨빵 치잖아.
야! 야! 너무 세지 않냐? <laughs> 어깨 콩 쳤다고 저게 무적이 해체된다고? 어쨌든 고르의 어깨빵으로 무적기를 해제시키고 저희가 이제 마무리했습니다. 자기 본 스킬이랑 소환수의 스킬을 써줄 수 있는데 소환수는 세 마리까지 소환되잖아요. 그 중에서 자기가 직접 컨트롤할 애들을 고르면은 걔네들은 자기가 스킬을 직접 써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게 강화 방식이 좀 바뀐 것 같더라고요. <laughs> 천공의 아레나의 강화 방식 클릭 많이 한다고 싫어했잖아요. 강화 방식은 편하게 바뀐 것 같더라고요. 경험치 비약이라는 걸 매겨가지고 강화하는 강화. 아, 페어리 키우기 싫은데. <laughs> 아, 강제로 매기는 거 별론데.
또
소환이네. 신비 소환 하나 할 수 있고, 핵심은 선별 소환이죠. 여기서 물 오컬트를 뽑아야 된다고 했거든요.
물 오컬트가 좋은 거. 수호단 일지 모험 기록에서 보상을 받고 오면 선별 소환할 수 있다.
그럼 지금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일 다시 십삼을 깨면 준답니다.
<laughs> 아니, 보여줘 놓고서 여기서 <laughs> 소환을 안 시켜준다고? 그럼 여기 오게 하질 말든가.
이 서머너즈 워의 디엔에이가 여기에도 <laughs> 같이 돌아다니는 애들이 많네요.
어, 나 필드를 같이 돌아다니는 게임들은 많이 있었는데 보통 소환수들을 동시에 필드에 꺼내놓는 케이스는 별로 없어요. 나 포함해서 일단 세 명이 더 있으면 네 계정만 해도 네 명이 돌아다니잖아요. 근데 엠엠오알피지면 다른 사람도 또 네 명이 돌아다닐 거 아니야. 이걸 레이드까지 하다 보면은 너무 복잡해지잖아. 그래서 이제 요런 식의 스타일들을 잘 안 써요. 대신 장점도 있죠. 이게 이렇게 같이 소환돼 있으면은 이 아이들이랑 동시에 같이 전투를 하는 거잖아요. 동시에 움직이는 만큼 좀 다양한 스킬들을 같이 쓸 수 있고 전략을 좀 더 다채롭게 쓸 수 있고 managing적 요소는 조금 더 강조되는 대신에 필드는 조금 복잡해 보인다. 그래서 이렇게 다 꺼내놓고 플레이하는 부분에 장단이 존재합니다. 던전? 여긴 수동 진행해야 되네요. 던전은. 고블린 족장한테서 우리 조종사를 구해와야 돼요. 북을 울리는 동안 나는 무적이야. 무적인 우리 또 어깨빵.
고르야 쳐, 어깨빵 쳐.
그렇지. <laughs> 어깨빵. 근데 이렇게 쉽게 해제되면 무적이란 말이 좀 애매하지 않나?
유적이래, 유적.
<laughs> 제대로 쓰려면은 내가 쓰는 소환수 애들 스킬 세트도 기억해놨다가 특정 타이밍 때 애들 changing 하면서 그 스킬을 눌러주는 작업을 해야죠.
아,
이거 익숙해지면은 손이 제법 좀 바쁠 것 같아요. 요새는 게임 볼 때 도감이란 단어가 되게 위험하거든요. <laughs> 근데 소환수 도감이 있는데 도감 <laughs> 효과, 해당 소환수 조각 획득 시 포인트를 획득합니다.
조각 획득시?
잠깐만요.
자, 지금 분위기 좀 안 좋은 것 같은.
컬렉션은 아닌데 컴플리트 가챠 형태는 아니니까. 근데 분명한 건 많이 뽑은 사람이 초기 스탯을 많이 가져가는 거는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과금 많이 한 사람과 과금 적게 한 사람의 스탯 차이는 분명히 존재할 거다. 특히 초기에 많이 뽑고 시작하시는 분들 당연히 스탯이 더 세다라는 거겠죠. 이제 인지할 수 있다. 자, 삼십 번 선별 소환.
어?
어?
그 색깔 다른데요? 두 개.
안 나왔네요, 오성이.
삼십 배 제한인데 다 쓰고 나서 몹 오십 마리 잡는 퀘 하면은 또 삼십 번 뽑게 해준대요. 오성은 나올 때 흰 바탕에 멘트가 나온대요. 오성은 연출씬이 따로 있다는 거지?
어!
음. 어? 이거 아니야. 아, 아닌데. 느낌 안 좋은데. 아, 이렇게 생기면 느낌 안 좋은데.
얘는 성능이 좋아도 갖고 싶지 않다. 어, 그래도 빠르게 돼서 다행이네요.
좋아 보여. 왠지 좋을 것 같아.
물오컬! 아니, 브로컬!
와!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아까
아니, 근데 물오컬이 필요하다고 했거든? 천공의 아레나는 브로컬인데 여기선 물오컬. 그냥 하나는 갖고 시작하게 해줘야지.
어?
물!
어?
물오컬, 물오컬, 물오컬.
물오컬! 물오컬 아니야, 물오컬.
물 맞지? 물, 물, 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오컬. 물오컬이면 시작해도 되죠? 그냥 갑시다.
실장님, 그런데 보통은 오성 딜러들을 가져가고 사성 지원형을 많이 들고 시작해요.
라는데요.
이미 뽑은 다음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뽑기 전에 얘기했어야지.
평점 사 점 구 점. <laughs> 아이씨, 또?
보통 그런 건 해줘야 되니까. 개별 확률은 엄청 낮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하는 소환수 저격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이 굴리면은 전설 소환서 하나 주는데 전설 소환서가 오성 확정이 아니라 사성 내지 오성이에요. 거의 대부분 사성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장 없는 게임이에요. <laughs> 그래서 서머너즈 워는 원하는 오성을 골라서 저격하는 것도 상당히 힘들게 세팅해놔가지고 오성 자체 레어도가 되게 높은 게임이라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다만 먹기 힘들다라는 건 나만 먹기 힘드냐? 딴 사람도 먹기 힘들다. 신규 픽업 몬스터를 무조건 다 뽑으면서 파워 인플레를 빠르게 높이느냐, 아니면은 천장 없애고 먹기 힘들고 저격 힘들게 만들어서 파워 인플레가 천천히 올라가느냐, 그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천장에 대해서 저희가 예전에 서머너즈 워 광고할 때 영상을 하나 찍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천공의 아레나 같은 경우는 뭐 신비 던전이라든가 비밀 던전 뭐 이런 시스템으로 특정 몬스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부분이 존재했고, 저랭크 몬스터들, 삼성, 뭐 사성 이런 몬스터들도 기본적으로 피브이이 컨텐츠를 진행할 때 핵심 캐릭터로 사용이 가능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잘 돼 있었기 때문에 서머너즈워가 오래 버틸 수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 게임을 신경 써서 보는 포인트는 결국 덱 꾸미기잖아요.
네.
수집형 알피지고 덱을 꾸미는 거고, 특히 이제 이 조작을 통해서 몬스터의 스킬을 적재적소에 써서 조작감, 각각의 소환수들의 어떤 효능감, 이런 식의 것들이 게임 안에 어떻게 잘 구성이 돼 있는가. 두 번째는 저랭크 몬스터들의 활용, 그것들이 얼마나 잘 돼 있어서 내가 무조건 과금에만 의존하지 않고도 게임이 가지고 있는 핵심적 재미에 어느 정도까지 접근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도 지금 제가 좀 중점적으로 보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아, 룬 장착 떴다. 활력셋, 수호셋, 칼날셋, 경로, 맹공, 신속, 집중, 인내, 예지, 결집. 룬 시스템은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시스템이네요. 번호도 딱 맞고 생긴 것도 똑같고. 룬 파밍은 원래는 카이로스 던전에서 했거든요. 아, 있네 있네.
잠겼다. 이막 십일 장 화면에 열린대요.
어.
저게 이제 서머너즈 워로 따지면 룬작, 에픽세븐으로 따지면 와이번 뭐 이런 거죠.
<clears throat> 그렇죠. 저희가 거의 이제 본체급 레이드가 있네요. 이곳에서 획득한 재료로 장비와 의상을 제작할 수 있다. 입장 가능했어 한번.
어, 매칭? 매칭이 된다고?
랜덤 매칭이겠죠?
같이 가시는 분들 다 사람인 거죠?
네네.
실장님, 지금 딜 일 등입니다.
네.
하지만 엔닐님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엔닐님이 역전했고요. 가면님이 다시 역전했고요. 엔닐님이 다시 역전했고요. 엔닐님이 앞서 나갑니다. 두 배 이상.
아니 갑자기 그렇게까지 해야 돼?
아, <laughs> 아, 세 배, 세 배. 잘하시는 분이네요.
잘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스펙이 세신 분이겠죠.
이게 원거리가 좋아, 바닥 게임은. <laughs> 적당히 사거리 있으면은 바닥에 안 맞네. 다 잡을 때까지 필살 게이지 못 채웠어.
엔린 형님 저기 오십 렙 사십구 렙인데요?
<laughs> 아니 잠깐만, 오성 오성 사성이신데요?
와우. 와우.
실장님 오천 원 불발키리 패스랑 만원 불뱀파이어 패스 있어요. 그걸로 오성 삼 캐릭 가능.
오. 뭐야, 개사기 몹이라고? 개 좋다고?
<laughs> 대상 최대 체력에 비례한 피해를 두 번 주니까 피통 큰 애 때릴 때 효과가 좋다는 거지.
그러네.
거기다 소환수 부활? 좋은데 이거는 <laughs> 어지간하면은 돈 좀 쓰시죠 느낌인데? 그리고 불뱀 타격마다 일정 확률로 치명타 저항률 감소를 부여합니다. 얘도 준수하네. 둘 다 나쁜 애들은 아닌 것 같아.
뭐래요?
잠깐만요. 일단 오성은 들고 해야 되니까. <laughs> 자, 기왕 들어온 김에 뭔가는 꼭 사야 된다는 있나요 혹시?
아, 원 플러스 원이 있나요? 아, 원 플러스 원은 사야지.
<laughs> 아니야.
안 사면은 컴투스한테 경제 보복을 하는 거라니까요.
아, 그거는 뽑기 할 때. 아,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이십오 렙 정도만 음, 강화하겠습니다.
소환수 레벨업 좀 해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안 죽었잖아요.
그리고 지금 소환수가 실장님 내가 보기엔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애가 물 오컬트 저거 하나밖에 없어. 그치?
영검이 때는 제가 신경을 좀 쓰기로 했으니까 괜히 또 여기서 죽으면은 또 엄청 놀림당할 게 뻔해가지고.
물 오컬트 말고는 마음에 드는 애가 없어서 강화해가지고 낭비하고 싶지 않은 거거든. 아깝기 때문에 나중에 뽑아가지고 혼자 뒷뽑기 해가지고 키워줄 거기 때문에. 뒷뽑기 하시면 안 돼요. 하실 거면은 오늘 하고 가셔야 돼요. 같이 해요. 같이 하는 진짜 같이 합시다. 아니면 시청자는 안 보여줘도 돼. 저는 보여줘요.
<laughs> 아니 이상한 사람이야 진짜. 신비소환 스무 개 있어.
한번 가보죠. 땡겨보죠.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없다 없다.
암속이 떴는데 삼성이네.
암속이 떴네 그래도.
어.
서머너즈 워를 안 해보신 분들께 말씀드리자면 서머너즈 워는 빛 암속성이 아주 귀한 그런 게임입니다.
네. 근데 원래 비담 뽑기가 따로 있었는데 지금 일반 뽑기에 비담을 넣어줬다는 것만으로도 서머너즈 하시는 분들은 좀 놀라는. 역시 쉽지 않아 오성은 일 퍼센트라. 아, 열일곱 장 있네. 음, 이게 하늘이, 하늘이 암속성이거든요.
어 뭐야 저 색깔.
사성만 떠도 좋.
어? 미쳤다!
폭탄광은 저기 좋. 일단 오성이긴 해. 아, 이게 오성이 뜬다고?
우르르 몰려다니는 게 아주 든든하네 오성 애들.
아, 근데 얘는 <laughs> 좀, 얘는 좀 애가 격이 옆에 있는 애들보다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
왜요?
오성 느낌 안 드는데 얘는?
역해가 아니라서 그런가요?
<laughs> 아니, 괴물이잖아. 같은 오성으로 취급받을 수 있냐고 이걸.
야 코볼트야 귀 막아라. 미안하다. 내가 대신 사과할게. 미안하다 코볼트야.
아, 이건 좀 심해. 이거 룩 개선 필요합니다. 컴투스 분들. 어, 룩이 좀 문제가 있어요.
<laughs> 네, 초 이지 모드로 격파.
아, 끝났어요?
아니 저희 코볼트가 일 등 하는구만 뒤에. <laughs> 미안하다 코볼트야 미안하다.
<laughs> 아니 코볼트가 당연히 일 등 해야지. 못생겼는데 성능이라도 좋아야지.
<laughs> 못생겼는데 성능이라도.
어?
아, 아 너무해.
하물며 다른 애들은 탱커랑 힐러인데 지가 딜러로 태어나가지고 딜도 못 이기면은 뭐하러 살아 얘는.
그만 그만해요. 그만 그만해.
어? 코볼트 일족이 와가지고 나한테 항의해도 할 말 있습니다 저는.
너네가 못생긴 게 잘못이다.
당연히 그 정도 성능은 있어야 한다. 어?
너네가 못생겼으니까?
못생겼으면 성능 케어야지.
저도 못생겼는데 월급이라도 많이 받는 성능인이어야 했는데 엄마 미안해.
실장님이 생각 없이 던진 돌에 지금 몇 명이 맞는 것인가?
자, 대충 지금 받아놓은 게 초월 하나, 전설 소환 여덟 장, 이게 사성 오성. 여기서 진짜 오성 하나만 떠도 대박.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고.
아홉 장인데 아이 설마 하나 <laughs> 안 나올까? 마지막 한 장인데?
한 개? 줘야지 솔직히. 아,
와, 아홉 장인데 못 먹었어, 한 장을. 아, 근데 이 정도로 액땜했으면은 여기서 비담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로요? 하, 정말 서머너즈 해보신 분께서 무슨. 아까 어떤 분께서 비담 오성 서머너즈 워 삼 년 했는데 한 장 먹었다 그랬어.
팔 년 했는데 못 드신 분도 계세요. <laughs> 비담까지 안 말할 테니까 쓸만한 건 줍시다.
제발. 아! 설마! 봐봐, 아까 그렇게 외모 까더니 얘가 지금 나와가지고 다시 복수하는 거 아니야. 오빠 아닌가요? 맞잖아요. 오빠 맞잖아요. 코볼트야, 매칭이 많구나 너가. 어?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니, 그 수많은 그 수많은 것 중에 왜 하필. 아니, 이 게임 오성이 정말 많은 게임이거든요. <laughs> 와,
또 악담하신 물코볼트 나옵니다 이제.
아니 스킬도 똑같을 거 아니야 이 새끼.
입 조심하세요 시장님.
어, 다르네?
조용히 얘기하세요. 또 들어요. 물코볼트가 듣고 있다니까?
자, 이제 거미여왕까지 해봤는데 엠엠오알피지다 보니까 컨텐츠가 한계가 있어서 게임을 좀 더 쭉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가면은 거래소도 있고 전문기술도 있고 아레나나 전장, 원정, 시험의 탑, 천공의 탑 이런 것들이 있는 거 보면은 음, 어쨌든 오늘은 첫인상 정도만 봤는데 저는 한 이 주 정도 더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좀 더 분석한 다음에 다시 한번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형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열린 게 많아요. 와, 두 마리 끼셨네요 <laughs> 시장님. 옆에서 공 이렇게 <laughs> 하고 있네. 코볼트 두 마리다.
가만히 다 있어라 이놈들아.
코볼트 폭탄에 앉았어. 와, 진짜.
어, 어떻게 <laughs> 거기서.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거를 제가 오늘 못 보여드리는데 이거 하나는 제가 사겠습니다. <laughs> 설마 이 코볼트 안 나오겠지?
에이, 설마 여기서 코볼트 나오면 진짜 이건 컴투스가 이거는 주작한 거야.
여기, 여기서 물코볼트 나오면은 이거는 기록에 남겨야 될 대사건일지도 몰라.
그쵸.